함께 우리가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4절 말씀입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지난주에는 5장 우리가 말씀에서 아내와 남편들에 대해서, 근데 오늘 말씀에는 에베소 성도들에게 자녀와 부모에 대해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가족 간의 그런 모습들, 그러면서 오늘 자녀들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어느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들 내외가 차를 놔두고 버스를 타고 오고 택시를 타고 집에 이렇게 오길래 차는 어떻게 했냐 그러니까는 장인 장모님이 외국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제 차를 드렸어요. 그러니까는 속으로는 얼마나 속 타겠어요, 그냥. 그런데도 그 어머님은 또 어머님 되시는 그 권사님은 본인 차를 이제 주면서 타고 다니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러대요. 이게 부모들이 자녀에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에요. 예? 자녀들이 부족하면 더 채워주고 싶고, 줘도 안 아깝잖아요. 줘도 안 아까워. 예? 그래서 예전에는 뭐 손주가 와가지고 할아버지 수염을 잡아당겨도 할아버지들은 그 엄한 할아버지일지라도 그냥 어흠 그러면서 좋아하시고 막 수염 더 당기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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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주시고 말이에요. 막 이렇게 했다잖아요. 그렇듯이 이 자녀들에게, 근데 오늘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자녀들아 그러면서 자녀에 대한 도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녀들이 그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는가? 자녀들의 그 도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1절 말씀, 2절 말씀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2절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자녀들의 도리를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결혼도 안 했고 자녀가 없거든요. 없는데도 이 이야기라는 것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 가운데 자녀됨이 있었다는 거죠. 그 중에 자녀들이 있고 또 부모가 있고 이런 공동체 안에 그 자녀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 이 말씀을 보면서 과연 자녀 아닌 사람이 있겠는가? 이 땅에 존재한다는 자체는 벌써 자녀라는 겁니다. 부모가 있는 거죠. 부모 없이 여기 이 땅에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 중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에게 하는 이야기예요. 우리에게 권면하는 이야기고 우리의 도리라는 거죠. 그것이 뭐냐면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라 이야기입니다. 아니, 그렇다고 해서 무슨 우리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이 말씀을 하시기를 원하시겠는가? 근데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우리가 자녀됨의 그런 모습에서 이 에베소서의 그 앞쪽에 보면은 제가 하나님의 자녀됨과 빛의 자녀됨을 이야기하면서 교회 공동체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됨을 나타내어야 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자녀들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권면하는 말씀들이 다른 서신서에서 나와요. 골로새서 3장 20절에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시게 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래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우리가 부모에게 도리를 다 갖추는 것이 기쁘시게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봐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주 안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로 우리에게, 믿는 자들에게, 성도들에게, 에베소 교인에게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도 물론 부모에게 잘해야 되죠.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믿지 않는 부모일지라도 우리는 순종하고 공경해야 됩니다. 그것은 당연한 거죠. 성경 말씀에 우리가 성도들이 이런 행동해야 된다, 거짓말하지 말아야 된다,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만 그러면 왜 성경에 이런 말씀이 없어? 그것은 왜 그런 말씀이 없냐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말씀 가운데 빠진 말씀이 있는 것 같지만 그것은 기본이기 때문에 그런 말씀까지는 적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그것은 인간적으로 세상 사람들보다 나아야지, 그러면 세상 사람들보다 못하면은 어디 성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구별된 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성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거룩한 무리인데? 그렇지 않은 거죠. 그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또 세상에 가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이야기가 바로 그런 말씀이죠. 당연히 우리는 세상 사람들보다 구별되죠. 물론 가진 것 부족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머리가 조금 뒤처진다 하더라도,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뭐겠어요? 하나님께서 이 말을 딱 인치셨다니까요. 예? 그것은 너는 내 자녀다, 너는 내가 낳은 아들이다, 내가 낳은 딸이다, 이 말씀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오늘 자녀에 대한 도리를 이야기하시면서 뭐냐면은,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나는 그러면은 성도의 도리는 무엇이겠는가? 성도의 도리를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는가?
여기서 말씀하는 순종과 공경의 이 말씀 가운데 우리는 이 순종과 공경하는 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얼만큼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 아니겠어요? 믿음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됨이 있겠어요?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에서 밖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이며 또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의 도리를 갖춰야 된다는 거죠. 성도의 도리는 뭐겠습니까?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에 충성해야 되는 겁니다. 요즘 교회에 안 나오니까는 점점 처음에는 막 불안한 마음이 있고, 아유 이제 교회 안 나가니까는 좀 아유 그래도 뭔가 좀 화장실 갔다가 휴지 떨어진 기분, 그거 아세요? 예? 그리고 이게 찐빵을 딱 열었는데 앙꼬가 한쪽으로 이만큼 몰려있는 그 기분, 그 기분 아세요? 찜찜한 거예요. 그리고 뭔가 기분이 안 좋아. 앙꼬는 들었는데 팥은 들었는데 한쪽으로 몰려있는데 너무 조금 들어가 있어. 그래도 찐빵을 딱 우리 하루방에 가서, 예전에 요즘은 찐빵을 하는데 하루방 가면 찐빵을 딱 열면은 그냥 팥이 그냥 꽉 차가지고 그냥 먹으면은 그 달달한 맛이 딱 전해질 때 이 기분으로 찐빵을 먹는데, 딱 쪼갰는데 찐빵이 팥이 별로 안 보이는데 팥이 어디 있지 하는데 한쪽에 조금 몰려있는 이 기분 별로 안 좋아요. 이런 기분이었는데 이제는 교회 안 나와도 아이고 편해. 근데 갑자기 교회 문자가 띵 왔네. 어? 이번 주부터 교회 예배드리라네. 아이고 어떻게 나가지? 네? 아이고 그냥 지금까지 좋았는데. 이게 우리 습관이 그렇게 들어진 거예요. 예? 저는 오늘 새벽 예배 한 200명 모일 줄 알았어요. 예? 근데 다행히 오늘 영상으로 이렇게 한 150명 모이고 지금 한 50분 정도 이렇게 모인 거, 하나님 죄송합니다. 이 죄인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부렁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기분 좋으라고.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런 마음이 얼만큼 우리가 마음이 해이해진다니까요. 근데 오늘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무엇이겠는가? 충성하는 거예요. 예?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 믿음을 다시 바로 잡는 거예요. 믿음이 좀 이렇게 해이해져 가지고 믿음이 할랑할랑 이렇게 하면 믿음을 곧곧하게 잡고 그냥 딱 붙들고 그냥 주여 또다시 내가 믿음의 길로 걸어가겠습니다. 믿음의 길로 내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아멘 하는 분 5분밖에 안 계세요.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예배하겠습니다. 충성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성도의 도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4절 말씀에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부모의 도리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도리.
4절 말씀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런데 여기 말씀에는 자녀들에게 권면할 때는 제가 여기서 빼먹은 것이 있는데, 자녀들에게 양육할 때는 이 부모의 이제 자녀들이 우리가 순종하고 공경할 때는 이 말씀 속에서 이로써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렇게 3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5장 16절 말씀을 인용했는데, 신명기 5장 16절 말씀에는 내가 잘되고 이런 단어, 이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 의미를 넣으면서 이 땅에서 장수하는 것, 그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했어요. 이것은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이런 학설이 있는데, 이 첫째 되는 계명은 사람의 도리로서 부모에게 해야 되는 그것이 첫 번째 우리의 도리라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는 우리가 부모에게 효도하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아비들아 이러면서 우리 4절 말씀에 우리 부모들이 해야 될 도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자녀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비들아 이 이야기는 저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는 그 성도로서의 도리 가운데 우리는 먼저 믿었고 우리 주변에 아직도 믿지 않는 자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아직도 우리가 믿지 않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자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우리 가족 중에도, 이웃 중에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도, 내가 회사에서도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분들에게 우리가 먼저 믿은 그 믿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전해야 된다는 거죠. 예? 이 말씀 속에서 저는 그 자녀들에게도 물론 믿음으로 양육해야 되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가 믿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아비로서 믿음의 아비가 되는 것이고, 또한 우리가 성도로서 그 도리가 되지 않겠는가. 자녀들은 그 소유격을 사용하여서 이것은 주님의 소유다 이런 이야기예요. 우리의 자녀는 우리의 소유인 것 같지만은 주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가 뭐겠냐면 믿지 않는 자들을 믿음의 길로, 구원의 길로 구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이 우리가 받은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복음을 우리가 그들에게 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께서 그들이 자녀됨을 우리가 인도하고 십자가의 도를 전하고 그리고 믿음의 길을 우리가 알려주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전할 때 바로 그것이 우리가 아비로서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교훈하고 훈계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도리라는 거죠. 아비로서 성도로서의 도리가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도리라는 겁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잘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장수하며 또한 영원한 영생복락을 우리가 허락받은 자녀로서 또한 아비로서 우리의 도리를 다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한 주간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며 그리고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또한 우리가 또 달려나갈 때 또한 우리가 예배를 회복하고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다시 회복하고 또한 우리의 흩어져 있던 마음을 바로 잡으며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